네. 또 왔네. 연비 대결의 마지막 미션입니다. 5리터의 연료를 이용해 안면도 꽃지 해수욕장의 횟집까지 가서 통통하게 살이 오른 대하구이를 마음껏 드세요. 꼴찌는 먹을 수 없습니다.
140km나 떨어진 안면도까지 가려면 빈병도 다시 봐야 합니다.
한 방울이라도 아껴서.
아, 몰라. 나 여기다 버리고 갈 거야.
차의 무게를 줄이기 위해 필요 없는 부품들을 다 떼어내고 진표 형은 틈새마다 테이프까지 바르더라고요.
이 바람의 저항을 덜 받기 위해서 말이죠.
안면도로 향하는 연비 대결의 2라운드. 지금부터 진짜 승부가 시작됩니다.
자, 꽃지 해수욕장의 대하를 먹으러 가겠습니다.
저의 작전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워낙 또 연비도 좋고 그냥 저는 편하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.
미션 중에 저런 거만한 자세. 아, 부럽네요.
너하고 나하고의 싸움인데 결국은 뭐 너하고 나하고의 싸움도 뭐 이제 이 정도에서 당진 정도에서 끝나잖아. 나 이런 생각이 좀 든다. <laughs>
형님 겨우 여기밖에 못 오셔놓고선 무슨...
또 한편 이건 뭐야? 이야, 참 미치겠구만. 너 진짜 그럴 수 있어?
왜요?
야, 너 아직도 멀었다고 뭐 징징 우는 소리하고 난리 치더니.
아, 근데 저 진짜 지금 빵키로에 시동도 안 꺼져요.
야, 너 그러더니 바로 내 옆에 설 수 있어?
아, 이거 뭐 다른 사람들 다 지나간 거 아니야? 선배님, 어디 있어요?
조금 가면 서산 휴게소야. 너 도착한 것 같다?
아, 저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요.
뭐 그래봤자 제가 1등한 거란 사실은 변함이 없겠지만 말이죠.
야, 지금 35km가 남았는데 이게 <laughs> 정말 말이 그렇지. 저희가 실제로 지금 6리터를 넣고 지금 100km를 왔습니다. 람보르기니나 그런 차들 6리터 넣으면 24km밖에 못 가는데. 자, 이제부터 저도 연비가 간당간당하기 때문에 최대한 브레이크를 안 밟고 최대한 악셀을 안 밟겠습니다.
숨막히는 연비 레이스가 시작됐습니다.
자, 안면도라고 이제 표지판이 나타났습니다.
1km 남았습니다, 여러분. 1km.
꽃지해수욕장 표지판이 나왔습니다. 좀 전에.
자, 스마트냐, 혼다 CRZ냐. 자, 좌회전. 이제 남은 거리는 514, 오! 차침빠합니다. 어어. 차 안 갑니다. 어! 어! 340m!
자, 이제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은데요.
다 왔는데 어느 가겠노.
시동 꺼졌습니다. 자, 타력으로 주행 중이에요. 자, 걸렸습니다. 아, 또 꺼집니다. 아, 꺼졌습니다.
자존심에 상처를 입고 탱글탱글 살오른 대하까지 못 먹을 오늘의 꼴찌는 누가 될지. 일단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.
아무도 안 하시죠? 아, 역시 1등.
가자! 어떻게 요만큼 남겨두고 시동이 꺼질 수가 있어요. 가자! 오케이! 오케이! 기름통이 기울어진 거예요! 기름통이 기울어진 거예요. 오케이! <laughs> 아, 내 힘으로 왔어요! 아! <laughs> 도착했어요! 아, 완전 좋아!
역시 뭐 토요타 프리우스가 가장 빛을 발했던 순간인 것 같습니다.